숙소랑 다르지? 느낌 자체가.
여기로 숙소 이전하면 안 돼요?
위아래가 뚫려있네, 뚫려있네.
이거 봐, 이거 다 원목, 원목. 그리고 그 펜션의 로망이지.
둘! 드라마에서만 보던 거예요.
아, 여기
그럼.
고구마 껴 먹어요, 고구마.
지금도 여기가 좀 좁게 만들어서 아직 산타 할아버지 걸려 있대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고 여기 이제 따뜻하게 이따 불 이렇게 지피는 너무
빨간 할아버지.
와.
좋지. 그리고 우리 한번 쫙 돌아보자.
오.
오늘 그 분양받으러 오신 분들 같은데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직접 둘러볼게요.
네, 여기 시세가 얼마 됩니까?
지금 여기가 평수가 아주 잘 나왔어요.
네.
그리고 여기 계단이 아주 안전하게
네.
되게 좁다.
돼 있으니까 밟고 한 발 한 발 조심 조심. 이거 봐봐, 이렇게 공간 이렇게 써서 여기서 한 명 한 명씩
키 큰 나에겐 참 낮은 천장이구만.
네.
앉아서 이제 타로 카드 같은 거 보고 이러는 거야.
오,
저 좀 봐주세요.
앉아보세요.
운세 좀.
91년.
3월 3일.
소화 잘 안 되지.
와!
자,
은지, 은지, 은지!
우와!
우와.
운동했었어요? 뭐 이렇게 발 쓰고 이러는 운동 같은 거. 잠깐만, 이 친구 몇 년생이에요? 아니, 손금 좀 보려고. 올해 대박나네.
와.
올해 대박나. 재물운이 있어요.
아.
오.
올해 내가 볼 땐 대박나고, 그리고 올해 아이를 생겨요.
에?
남잔데요?
남자인데요?
남자예요? 이 친구 여자.
네.
저희 쪽에 여자 쪽만 전문으로 보시는 분이 있어요. 자,
네?
도사님이시거든요. 부산 도사님이시라고.
에이, 구석을 좋아하는구만. 에휴, 어두운 걸 좋아해.
구속을 좋아해요?
문란한
어머머머.
어떻게 하셨어요?
여자요.
생명이나 뭐 여러 가지 재물.
이게 밀당하네. 야, 밀당하네.
새침해, 새침해. 손 안 준대.
주인운이 중요해. 우리 친구들 왜냐 아픔이 좀 있어서.
좋은 주인 만날 수 있을까요?
아, 일단 지금 안고 있는 사람은 네 주인이 아니야.
예, 예. 아, 정확해요.
아, 주인 될 사람이 아니야. 아주 그냥 안 돼, 안 돼.
좋은 주인 만나?
좋은 주인 만날 겁니다.
언제요?
언제, 언제, 언제? 다음 주. 다음 주.
다음 주. 이야.
야!
굉장히 디테일하네, 이분이. 왜냐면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딸.
아, 여기, 우와, 시베리안 허스키다.
우와.
이 뭐라야?
안녕, 이름 뭐니? 야, 너 여기 지키는 애구나.
우와. 곰이야, 곰!
근데 얘 안 문대.
아니, 안 문대요. 괜찮아.
서로 냄새 맡은.
좋아해.
달아, 뽀뽀해, 뽀뽀. 친구 뽀뽀.
그래, 친구 뽀뽀, 여자끼리.
친구 뽀뽀. 안녕해.
쎄. 야, 일단 빠져. 저 친구 파이팅 넘치는 친구야.
냄새 맡아, 냄새.
이거 잠깐만.
얘도 아, 귀여워.
자.
얘도 외로울 거야, 혼자 살아서.
공도 이제 싫대.
나 심장 떨어진다.
내려놔봐.
야, 무서워.
놀고 싶어, 너 놀고 싶어.
야, 너 여자가 그렇게 적극적이냐?
이거 봐.
야, 남자가 싫대잖아. 오.
오케이.
오,
오, 파이팅, 파이팅.
안녕.
얘 진짜 친구가 필요해서 이러는 거라니까.
그래, 얘 외로워. 혼자 살잖아.
왜냐면 얘가 얘를 공격하면 진작에 물었어.
그럼.
맞아. 되게 좋아한다.
아, 다리 괜찮아. 다리 괜찮아.
좋아해.
잘생겼어, 잘생겼어. 다리 괜찮아. 터프하게 생겼어.
좋아한다. 달아, 너 되게 유연한, 손 봐봐, 얘 다리 손. 다리 손 봐봐.
근데 우리가 이제 강아지를 키워왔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도 딱
저 진짜
맞아요.
컨트롤 해야 돼. 일로 와봐. 우리 이렇게 떨어져 보자, 한번.
포즈 스타일.
다 이렇게 떨어져 보자.
예.
이 강아지들과 친해지는 사람, 이게 멋진 사람들 있잖아. 외국에서 봤잖아, 그런 거, 그치?
네.
나랑 얘랑 하야 two shot 뉴욕 아니? 뉴욕? 센트럴 파크?
딱 가자마자 이렇게 딱 햇살 이렇게 좋잖아, 야외에서. 일로 와. 딱 이런 느낌 나와야 돼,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나와야 된다고. 가자마자
꼭 죽을 뻔했어.
너무 좋아서 그런 거야.
제 표정이 바뀌었는데요.
자, 보미, 투입, 보미, 투입.
봄이 투입.
가자마자, 그렇지. 외국처럼 딱 무릎 굽히고, 그렇지. 이뻐하고. 좋아, 좋아.
제압을 해, 제압.
좋다.
아우.
야, 물린다, 물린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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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 했을 거예요.
잠시.
아, 붕어가 때문이야.
야, 이 친구는 안 되겠다. 자, 하이. 3, 2, 1, 액션.
둘이면 둘이지 셋이겠느냐, 셋이면
둘이지, 셋이겠느냐, 셋이면
아빠 여기 얼음 얼었어요.
셋이지 이런 거 안 찍어주나요?
어? 여기서 얼음놀이 하면 안 되나?
우와, 썰매.
와, 나 여기 썰매 탈래.
와, 등산 CF 같아요.
오!
우와, 나도 탈래. 나도 탈래.
퀵이랑 다리도 좋아할까? 썰매?
자, 쭉! 와!
귀여워.
와! 자, 나갈라 그런다.
이게 뭐야 이러고 있어.
저 밀리긴 밀려요?
자, 다리!
이게 김연아님 같아, 김연아님.
다리.
다리!
진짜?
잘 가. 다시 보지 말자.
안 간다.
야, 이게 왜 안 가? 아니, 보통 이게 어른이면 가지 않나?
아야, 안 간다.
출발!
세게 연세요.
와! 괜찮아?
우와, 간다. 나 왜 안 갔어?
쭉 가지!
키가. 다리야 재밌어?
다시. 출발! 안 되겠다? 너 그거 좋아하는 거니? 신났어, 아주 그냥. 네?
킥. 키가.
야, 퀴즈는 진짜 신났다, 야.
다리야. 다리야. 아, 다리 너무 예쁘게 생겼어. 다리 불러봐. 다리야, 일로. 온다, 온다. 다리야.
자, 다리 보면서, 다리 얼굴 보면서 활짝 웃어요. 웃어! 가! 아, 좋다, 좋다, 좋다.
킥이 예쁘다.
오케이. Hi, 키가. 오케이. Hi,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i, hi. 오케이, hi.
야, 너나 오는 거라.
일할 때랑 숙소에 있을 때는 이게 하루가 긴 것 같은데 놀러만 오면 네?
맞아요. 네.
이게 하루가 빨리 가는 것 같아. 의상을 입었는데 이게 와, 드디어 우리에게도 팀복이 생겼다! 이름 뭐야, 이름. 와! 뒤에 있어도 누군지 다 알죠? 저 붐이에요.
진짜요?
우리가 이 친구들이랑 오늘 그 펜션에 왔잖아.
네.
맛있는 것도 좀 해먹고 게임도 하고 재밌게 MT 분위기 알지?
와!
아! 또 재미난 게임 있니 우리?
퀵, 이, 딸, 퀵, 이, 딸, 퀵.
퀵, 이, 퀵. 아, 하지 마. 이런 거 못해. 너는 왜 그래? 하지 마요. 아, 빨리 출발시키고.
어우. 아, 이 친구가 민서 힙합을 좋아하네, 퀵이. 랩 나오니까 바로 나오네, 랩 나오니까.
랩하니까 털기를 그냥.
라디오가 지금 생방송을 하고 있어서 그걸 지금 빨리 가서 라디오 하고.
라디오 듣고 있을게.
응, 오케이. 집에 아빠가 없을 때는 이게 초상화 같은 거 걸어놓잖아요, 집에다가. 요거 꼭 이렇게 걸어놓고.
아빠 음식해서 걷다 앞에다 차려놓을게요.
에이, 절은 하지 마.
어, 얘 세배하고 있어요.
세뱃돈 주세요.
오, 다리 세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리야. 돈 냄새. 오, 냄새 맡아. 오! 우와. 다리야.
가위 보신 분.
오, 1,000원을 좋아하네.
강아지 우리 애기들에게는 이 닭가슴살이 몸에 좋으니까 내가 항상 해주는 거야.
Excuse me.
남주양 닭가슴살 하나 더. Come on come on.
그래, 너가 빨리 가져가.
아니, 아직 덜 꼬였어.
남주양 이것도 적게 잘라주세요.
얘 둘이 봐요. 맛있는 냄새 나니까 오는 거 봐요.
피가 맛 좀 볼래? 신김치 아니고 김치 아싸! 김치찌개는 김치가 생명인데. 아, 우리 키키다리 제대로 하셔야 돼요. 다리 씨 맛있게 먹으세요.
월급 내라.
아니, 맛있게 먹으세요.
맛있지? 스프가 도왔네.
야, 비밀이야.
하영아, 쌈무 있어, 쌈무.
쌈바 있다고? 쌈바. 아니, 이런 좋은데. 감사합니다. 여기 노래방도 있어요? 네. 와, 진짜 좋아. 얘 무단으로 들어가요, 아줌마. 얘 돈 안 내고 들어갔어요.
99.
요, 그래 내가 했던 많은 것을 홀로 남겨진 소리 그 속에 헤매는 꼴 주머니 속에 공기
<laughs>
내가 주인을 그나마 되면은 괜찮아. 이제는 당당히 맞이해. 기쁨 행복 희망까지 모두 내게 다 줄게. 기쁨 행복 희망까지 모두 내게 다 줄게.
제가 킥이 다리에게 부르고 싶은 노래.
여자 키, 오 좋아. 우리 킥다리에게 바칩니다. 킥다라 안녕. 요, 행복해. 이제 널 보낼게. 너의 그 주인에게 널 위해 흘린 눈물만큼 넌 꼭 행복해야 해. 아, 가사 슬퍼 진짜. 그쵸? 사랑해 그리고 기억해. 날 기억해줘야 돼. 떠난 게 후회될 때 언제라도 우리 아파트에 놀러와도 돼. 다리야 크기야 사랑해. 거기 가서 못해준다. 그럼 우리한테 돌아와도 돼. 다시 와도 돼. 야! 쑥스러워하지 말고 나에게 와. 우리 마음은 항상 열려있어. 그리고 항상 사랑해. 그리고 기억해. 맞아. 아, 슬퍼 진짜. 새집 만나서 행복해. 사랑해. 이거 안 되겠다. 나 울 것 같아. 아! 이거 제 유행어예요. 밖에서 다 들으셨겠다. 어머, 창피해. 아, 이게 이따가 또 오겠습니다. 이상 윤보미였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내가 끓인 거 이거 덜어서 먹어.
고맙다. 잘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맨 처음에 오디션장 갔을 때 감점될까 말아 이러는데 그 테이블에 있는 게 전부 다 어디다 써놓은 건지 나 몰랐어.
나는 강아지를 그렇게 안 키워봐서.
그때 우리 목줄도 못 채운 거 알아요?
맞아.
고구마. 소세지.
같이. 안 돼. 안 돼. 언니가 잘 다뤄요.
아니, 안 돼, 베리야. 베리야.
얘 지금 먹을 것만 찾아.
음식에 대한 개념을 잘 몰랐어요.
아, 진짜?
근데 이제 알아. 초콜릿 절대 먹으면 안 돼.
처음에는 진짜 강아지를 좋아해봤자 저랑 은지, 초롱 언니도 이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았거든요. 강아지 되게 무서워했었는데 지금은 너무 바뀌었어요.
야, 젓가락이 오면 먹어야지 이놈아. 기다려. 기다려. 키가 정신 차리고 먹어. 소화 좀 시키고.
아니, 그걸 흔들면서 하는 거야?
요즘에는 진짜 신기하게 제가 촬영장에 갔었는데 강아지가 있었어요. 예전 같으면 곁에 이렇게 다가가지도 못했는데 요즘에는 제가 먼저 가서 막 안고, 그게 킥다리를 키우면서부터 좀 바뀌었어요, 많이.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
킥이 누구 보면 한 일주일 굶은 줄 알겠다.
응? 나 나중에 다리 애기 낳는 거 보고 싶어.
진짜. 다리 새끼 나면 우리 한 마리만 주세요.
나도.
다리 졸려.
야, 불났다! 야, 불났어!
불이야, 불이야, 불이야.
불이 꺼졌대. 불이 꺼졌대.
자.
근데 우리 지금 킥이랑 다리랑 주인 거의 그거 선정됐어요? 예상으로 일단 추려는 났을 것 같아요. 대충.
전 진짜 키우고 싶어요. 저희 숙소에서 둘 다.
우리가 진짜 키우고 싶지만 킥다리를 위해서라면 좋은 주인을 찾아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고르고 싶어요, 주인.
내가 고르고 싶어, 진짜.
진짜 고르고 싶어요. 저희가 고르고 싶어요.
무슨 시집 보내는 마음이야. 부모님 시집 보내는 마음.
근데 실감이 안 나요, 애들 보내는 게.
저희가 고르면 안 돼요.
이상할 것 같아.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아, 잠깐.
아, 이런 거.
아, 이러지 마요.
아, 야, 자, 여러분 이러면 기쁜 거 같아.
자, 여러분.
안 들을래.
퀴 다리 입양하실 분이 결정이 됐어요.
네.
아.
이제 다른 사람의 강아지로 이제 살아야 하잖아요, 평생. 정말 좋은 일이지만 아, 그냥 싫었어요, 솔직히.
누군지 궁금하시죠?
네.
신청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와 함께 우연히 TV를 보다가 퀴기를 보게 되었어요. 보면서 너무 사랑스러워 입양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입양이 허락된다면 저와 남편 아이처럼 우리 딸은 동생처럼 생각하며 정성껏. 아, 되게 좋겠다.
애기 동생 생기는 거랑 똑같이 생겼구나.
다리는 전에 저희 강아지는 첫 아이였으며 믹스견이며 만 11년을 살았습니다. 혈액병으로 계속적 병원 치료를 받다가 병원에서 사망 후 화장하였습니다. 다리가 전에 아이를 많이 닮았고 계속적으로 지켜보니 우리 복순이가 생각이 나서요. 단독이라 작은 화단이 있어 감나무 세 그루와 모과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다리를 입양하고 싶습니다. 예전에 동물농장에 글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그때도 다리를 키우고 싶다고 글을 여러 번 올렸었습니다.
닭살.
행복하게 해줄 수 있으면 꼭 행복을 느끼게 해주고 싶습니다. 또 다리로 인해 저희도 행복하고 싶어요. 기분이 묘해요. 그냥 이거 그냥 종이 같아요. 저는 그냥 보낸다고 생각 안 돼요. 지금 아직까지는.
전 이제 좀 실감나는데.
아니 방금 이렇게 은지가 읽으면서 다리가 그 집에서 이렇게 노는 걸 상상이 딱 갑자기 됐거든요. 근데 이상해요. 그냥 뭔가 솔직히 말해서 진짜 좋은 일인데 좋은 가족을 만난다는 거. 근데 뭔가 우리 욕심에는 많이 못 키워줘도 데리고 있고 싶은 그런 욕심, 그게 너무 큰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가족의 탄생이라는 프로그램을 하게 됐다고 들었을 때
맞아. 얘는 진짜 거짓말 하루 종일
경악이었어요, 진짜.
되게
혼자 심각, 혼자 심각.
강아지랑 사는 게 어떤 거예요?
그래도 처음에 걱정했던 것보다는 강아지도 많이 좋아하게 됐고 나는 진짜 평생 내가 강아지를 이렇게 막 좋아하게 될 줄 몰랐는데 가야 되니까 너무너무 속상해요.
진짜 신기해.
이제 막 친해졌는데.
킥다리 오고 나서 거실에 있는 수도 되게 늘어나고.
저는 예전에 킥이랑 다리 있기 전에 얘가 우리 숙소에 사는지도 몰랐어요. <laughs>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얘가 이렇게 나와서 거실을 활보한다는 자체가 저는 지금 얘도 신기해요.
거실 지나가다 보면은 자러 가려고 막 이렇게 하면 얘네가 막 쳐다봐요. 가끔씩 막 오고 그러면 그냥 못 지나가겠는 거야, 그거를.
화면에서 보면은 다 다리가 당연히 나한테 오는 것처럼 보이고 막 요즘 다리랑 나랑 친하다고 막 다리가 나한테만 오는 것처럼 보이는데 나도 순간순간 놀랄 때가 되게 많아. 막 다리가 나한테 오네? 그럴 때마다 뭔가 좀 예, 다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나도 아 겉으로는 이러고 있지만 속으로는 놀라거든요.
이상하지, 기분.
막 뭐야 다리가 나에게 와 이러면서 기분 너무 좋고 그냥 다리가 막 나를 되게 믿고 있다는 거에 그냥 그런 거 하나하나가 다 생각나는 것 같아요.
키기가 수술할 때 다리 이렇게 털을 밀었거든? 털을 밀 때부터 너무 마음이 너무 아픈 그게 계속 눈물이 하염없이 막 나는데 근데 얘네는 말 못하는 동물인데 얼마나 막 무서웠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그냥 모든 게 다 추억인 것 같아.
부디 모쪼록 좋은 주인 만나서 잘 지냈으면 좋겠다.
다리
나는 저 얘 가는 날 안 울 겁니다.
나도.
나.
난 행복하게 보내줄래.
나는 약속 못하겠어.
나도 약속. <laughs> 약지는 못 걸겠고 검지로 약속.
검속.
우리 다리는요.
아, 그거 꼭 써야 돼. <laughs> 차 멀미.
어, 맞아.
얘네 봐, 같이 다녀.
어떻게 니네도 정들었구나. 다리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는 게 신기하잖아요.
아, 진짜.
야, 너 원샷 욕심내냐 이제?
항상 있던 자리에 난 그대로.
우리 키기는 아직 다리가 조금 아프니까.
키기 약은 꼭 챙겨줘야 합니다.
냄새 맡.
쫓기는 거 좋아해.
다리는 잘 놀래.
키기는 침대에서 같이 자는 걸 좋아해.
다리는 폭신폭신한 건 진짜 좋아해.
아, 이거 쓰니까 싫어.
떠나요, 떠나요. 바람처럼 그렇게 사라져요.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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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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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